성경 말씀 역대상 7장에서 8장까지 말씀, 7장과 8장까지 보실 텐데 말씀이 좀 상당히 길죠. 그래서 7장 14절과 15절 여기만 보겠습니다. 7장 14절 제가 읽고 15절 여러분이요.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훔밈과 숨밈의 누이 마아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아멘. 기도해 주실 내용이 있는데요. 복은주 집사님 남편 김승환 집사님 뇌하수체 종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수술을 해야 되는데 앞에 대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수술 예약이 쉽지가 않습니다. 빨리 수술 예약이 잡힐 수 있도록 김승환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 교회가 공휴일이나 혹은 명절이 되면 새벽 기도를 쉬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현충일이기 때문에 또 새벽 기도를 쉬기로 지난 주일에도 광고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가면서 조금 제 마음이 많이 편하지가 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나라가, 그렇죠? 대한민국 우리나라가 힘든 과정을 거쳐서 엊그제 화요일에 새로운 대통령을 뽑았는데, 다른 때는 몰라도 그래도 우리나라가 정말 힘든 과정을 거쳤잖아요. 그래서 다른 때는 몰라도 이번 주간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새로 뽑힌 대통령을 위해서 좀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계속해서 좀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현충일에 또 쉬는 날이지만 내일 새벽 기도를 좀 이어가려고 그럽니다. 내일 새벽 기도를 할 거니까 내일도 여러분 같이 와주시고요. 목사님들하고도 얘기는 제가 못했습니다. 그러나 좀 내일이라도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내일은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전도서 10장 말씀에 참 중요한 말씀이 있어서 내일 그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려고 그럴 텐데, 제가 좀 미리 한번 내일 말씀을 좀 읽어드릴게요. 전도서 말씀인데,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이 어리다. 무슨 얘기일까요? 어리석다는 거예요. 왕이 어리석어요. 그리고 그 왕이 뽑은 대신들, 신하들이 있죠. 그 신하들은 아침부터 잔치예요. 권력이 있으니까 얼마나 많이 가졌겠습니까? 그런 나라는 망한다는 거예요. 그런 나라에서 사는 국민들은 불쌍하다, 불행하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이 있어요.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요 그 나라는 복이 있도다. 왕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국민이 불쌍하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하고, 왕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국민이 행복할 수도 있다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정말로 지도자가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공휴일이지만은 내일 새벽 기도를 하려고 그럽니다. 이 말씀으로 내일 하고요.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7장 말씀 그리고 8장 말씀인데, 7장에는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지파들, 그리고 8장에는 사울 왕이 속했던 베냐민 지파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7장, 8장 전체는 볼 수 없지만 참 눈에 들어오는 말씀이 있어요. 많이 보셨던 말씀들이 좀 있는데 그 말씀이 14절과 15절인데 15절 중간 이후만 보실게요. 15절 중간 이후만 잘 보십시오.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이 말씀이 확 들어오더라고요. 슬로브핫이 있어요. 슬로브핫. 근데 그 슬로브핫에게는 딸들만 있었다는 겁니다. 아들이 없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이 왜 들어왔느냐? 지금 우리 역대상 말씀을 보고 있잖아요. 슬로브핫에 관한 말씀이 민수기 24장에 있어요.
지금 오늘 말씀에 나오는 슬로브핫이에요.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민수기 24장에 있거든요. 거기 보면 슬로브핫이 나이 들어서 죽었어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 아들은 없고 딸들만 있는 거예요. 딸 5명. 딸 5명밖에 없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아버지 재산을 딸들이 물려받아야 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남아있는 자녀들에게 재산이 돌아갈 수밖에 없죠. 지금 딸이에요, 딸. 아들은 없고 딸 5입니다. 그 당시는 딸들에게는 상속권이 없었어요. 딸들에게는. 아들에게만 상속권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남아있는 자녀가 딸 5이에요. 아들이 아니고 딸입니다. 그러니까 딸들에게는 아무것도 돌아갈 부모의 재산이 없습니다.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에게 찾아갑니다. 그 딸들이 모세에게 찾아가서 자기들 상황을 말하고 부탁을 합니다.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버지 재산을 우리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겠습니까? 모세에게 매달리는 거예요. 그 모세가 슬로브핫의 딸들, 그 5명 딸들의 얘기를 듣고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우리 백성 중에 이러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왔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이 답을 주세요. 민수기 27장에 하나님이 답을 주셔요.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로 돌릴지니라. 딸들에게도 부모의 재산을 다 나눠줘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 민수기 27장 그때부터 그 전까지는 딸은 아무것도 못 받아요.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그 후부터는 아들만 아니라 딸들에게도 부모님의 재산이 물려갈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이 말씀이 이 한 가지 말씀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적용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우리의 전통, 우리가 하고 있는 문화, 또 우리가 만들어 놓은 법, 그죠? 전통 지켜야 되죠. 또 문화, 그거 지켜야 되죠. 그리고 우리가 만든 법, 그거 지켜야 되죠. 그런데 보십시오. 누가 그걸 만든 겁니까? 우리가 만든 거죠. 우리가 만든 건데 시간이 지나면서 따라서 세월이 지나가면서 바꿔야 될 것이 있거든요.
그것이 좋은 전통이면 바꿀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좋은 전통인데 그걸 왜 바꿉니까? 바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우리 사람이 정해놓은 그 수많은 것이 다 괜찮냐 이거예요. 수천 년에 정해놓은 것도 있을 겁니다. 가깝게는 작년에 정한 것도 뭐 있을 겁니다. 우리가 정한 법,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문화, 그 모든 것이 다 100% 정답이냐? 그렇지 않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 것도 있거든요. 세월이 지났잖아요. 세월이 지났잖아요. 그러면 바꿔야 할 것도 많이 있거든요. 무조건 바꾸면 안 되죠. 아, 이런 문화는 이거는 잘못된 문화야. 옛날에는 통할 수 있었지. 그러나 세월이 지나서 지금은 그거 안 돼. 우리 어른들 세대에는 그게 맞았지. 그러나 지금 젊은 아이들 세대에는 그거 안 맞아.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합니까? 고쳐야 된단 말이에요. 과감하게 고쳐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을 고치지 못하니까 벗어나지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 기도하고 싶은 것이 있는 거예요. 어떤 기도예요? 좋은 전통이면 끝까지 지켜가야 돼요. 좋은 전통이면. 그러나 잘못된 전통이면 나의 고집 때문에 내가 그것을 고치지 못한 거라면 그거는 불행한 거죠. 그건 불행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하면서 또 저한테도 그런 생각을 계속해서 저도 깊이 생각을 하고 있지만 결국은 구분할 수 있는 지혜, 거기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구분할 수 있는 지혜. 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가? 아니면 나의 고집인가? 그 구분해야 되잖아요. 구분할 수 없으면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고, 나는 지금 최선을 다해서 교회 다니는데 나에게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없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닌데 그걸 고집하고 있다면 이거 불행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도하면 좋겠어요. 이 말씀을 해서 좋은 전통이면 우리 끝까지 지키게 하시고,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바꿔야 할 것이 있으면 과감하게 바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만나교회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 간절히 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내일 새벽 기도가 있으니까요, 내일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7장 그리고 8장에 있는 말씀인데 거기에 슬로브핫이 나옵니다. 민수기 27장 그 말씀에 슬로브핫에 관한 말씀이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전까지는 부모의 재산은 아들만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딸들에게는 하나도 전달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의 5명의 딸들이 그 잘못된 관행을 모세를 통해서 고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잘된 일이었습니까? 그 전까지 그 오랜 세월 동안에 잘못된 전통인데 한 번도 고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슬로브핫의 용기를 통해서 잘못된 문화를 과감하게.